안녕하세요. 피부과 전문의 변은정입니다. 여드름 진료를 보다 보면 요즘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었더니 여드름이 심해진 것 같아요. 그럴 수 있나요? 이런 질문 많이 듣습니다. 여드름을 악화시키는 데엔 여러 가지 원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. 이 호르몬, 스트레스, 화장품, 온도, 습도 등등 이 음식도 그중 하나입니다. 예전에는 음식과 여드름, 상관관계가 없다는 주장도 있었지만 이 수년간의 연구에 의해 여드름을 악화시키거나 호전시키는 음식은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오늘은 여드름을 악화, 호전시키는 음식 세 가지씩 알아보겠습니다. 여드름을 악화시키는 음식 첫 번째, 이 높은 지아이, 지엘 지수 음식입니다. 이 사탕, 초콜릿, 탄산음료, 라면, 도넛이 대표적입니다. 지아이, 지엘 지수, 즉 당지수와 당부하지수는 이 음식을 먹은 뒤 혈당을 높이는 정도, 속도를 나타낸 수치인데요. 이 지아이 지수가 높을수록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이는 인슐린 분비를 상승시켜 체지방을 축적시킬 뿐 아니라 이 인슐린 유사 성장인자 아이지에프 원을 증가시킵니다. 이는 첫 번째, 이 피지선의 과증식을 일으켜 피지 분비가 증가하고, 두 번째, 과각질화, 즉 피지가 나가는 모공을 각질로 막아 이 여드름을 유발합니다. 이 두 번째는 기름기가 많은 음식입니다. 치킨, 감자튀김 같은 튀긴 음식, 이 햄버거 같은 패스트푸드가 대표적인데요. 이 지방 중에서도 포화지방산, 트랜스지방산의 성분 함량이 높은 것이 문제입니다. 이 역시 아이지에프 원을 증가시켜 여드름을 유발합니다. 세 번째는 유제품과 단백질 보충제입니다. 이 우유는 호르몬, 생화학물질, 지방 등 여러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중 지방 성분보다는 이 각종 호르몬과 카제인 성분이 아이지에프 원 분비를 자극해 여드름을 악화시킵니다. 이 무지방, 저지방 우유가 지방이 적은 대신 이 호르몬과 카제인 성분들은 더 농축되어 있어 오히려 일반 우유보다 여드름을 더 악화시킵니다. 우유에서 이 카제인을 제거한 성분인 유청 단백질 또한 인슐린 분비를 자극해 여드름을 악화시키는데요. 이 프로틴 파우더나 보충제, 쉐이크 등에는 유청 단백, 이 웨이 프로틴이 흔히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운동을 시작하며 보충제를 먹은 이후 갑자기 여드름이 심해진다면 이를 의심해보고 중단해야 합니다. 이 우유에 관해서는 십 년간의 논문들을 살펴보면 우선 미국, 유럽 등 서양권에서는 이 여드름의 악화를 더 일으켰다는 결과가 대규모 연구로도 많이 밝혀졌습니다.
아시아권에서도 대규모 연구가 더 진행되어야 할 것 같고, 또 청소년기에 무조건 우유를 줄이는 것은 이 득보다 실이 더 클 수도 있기에 저는 우유를 제한하는 것보다는 이 요플레나 아이스크림 같이 당이 많이 함유된 유제품을 줄이는 것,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다른 음식들을 위주로 피하는 것이 좋겠다고 설명드립니다. 여드름을 호전시키는 음식 첫 번째, 과일, 야채입니다. 이 비타민 씨 함유량이 높아 항산화 효과가 있고 염증 반응을 줄이며 이 섬유질 함량도 높아 여드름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, 오메가쓰리 지방산입니다. 이 등푸른 생선, 연어, 호두가 대표적이고 이 아이지에프 원을 감소시켜 피지 분비를 줄이며 이 류코트리엔 비포라 불리는 이 염증 유발 물질의 합성을 억제해 여드름을 완화합니다. 이 세 번째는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. 이 C 아크네로 대표되는 여드름균들의 증식을 줄여주고 역시 아이지에프 원을 줄여 피지 분비와 모낭의 과각화를 줄여줍니다. 앞서 설명드린 악화 음식을 완벽하게 중단하는 것은 실제로 불가능한 일입니다. 이 무조건 먹지 말라 보다는 이 여드름이 오래 지속되거나 심해지는 경우 이 악화 음식의 횟수나 양을 줄이고 이 여드름에 좋은 음식의 비율을 높이도록 해주세요. 이 실제로 음식을 조절하면 이 그렇지 않은 경우에 비해 여드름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변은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